여기저기서 단풍잎 같은 슬픈 가을이 뚝뚝 떨어진다. 단풍잎 떨어져 나온 자리마다 봄을 마련해놓고 나뭇가지 위에 하늘이 펼쳐 있다. 가만히 하늘을 들여다보려면 눈썹에 파란 물감이 든다. 두 손으로 따뜻한 볼을 씻어보면 손바닥에도 파란 물감이 묻어난다.
이사배! 아니 은행 주스랬더니 뭐하고 있는 짓이야? 하늘을 쳐다보면 돈이 떨어지냐 뭐하냐? 얼른 와서 은행 주사!
아니, 이 아름다운 가을에 궁상맞게 길바닥에서 뭐 하는 짓이에요?
아휴, 은행 팔아서 우리 한 푼이라도 더 모아야지.
아, 내가 어쩌다 이 꼴이 됐는지 모르겠어 정말. 이게 다 카사노바 이 새끼 때문이야. 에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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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그래도 오늘 꽤 많이 주웠어. 내일은 경복궁 쪽으로 털러 가자.
나는 안 갈래요. 프란체스카는 설악산으로 단풍놀이 갔는데 나는 뭐 은행이나 털러 다니라고요? 나 안 가요.
프란체스카가 무슨 단풍놀이를 가. 사람들 많이 온다니까 하나라도 더 팔려고 통닭 장사하러 간 거지.
내일 학교에서 엄마들 모임 있다고 엄마 데려오래.
그래? 프란체스카가 없으니 네가 할머니라고 하고 대신 학교 좀 가라.
어우, 싫어요. 내가 뭐 왜 할머니, 왜 할머니야 내가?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이씨. 너 학교 갈래 은행 털러 갈래?
학교 갈래요.
할머니, 같이 가요.
할머니라고 부르지 말랬잖아.
왕고모님이 학교 가서 할머니라고 하랬잖아.
학교 가서 학교 가서. 너 말이야 다섯 걸음. 아니 아니 열 걸음 뒤에서 와. 아이 무섭게 생겼어 이놈 새끼가. 기르지 말자니까는 괜히 맡아가지고 이 나이에 학교까지 가서 또 할머니 소리 듣고 말이야. 이게 정말 철저하.
자, 그럼 다음 주 급식 당번은 주연이네, 은비네가 맡아주시고요. 청소가 남았는데.
아휴, 내가 뭔 팔자를 타고났길래 외손녀 교실까지 청소를 해야 돼. 아휴, 참.
아니 다 큰 아이들 청소까지 해줘야 돼요. 나는 청소 같은 거 소질 없으니까 도우미 아줌마 불러다 쓰세요.
아니, 안 그래도 그럴라 그랬는데 아, 인성 엄마 같았으면 펄쩍 뛰고 반대했을 텐데.
그러게.
인성이 할머님은 분위기가 너무 다르시다.
아니 어디 비교할 사람이 없어서 인성 엄마하고 나하고 비교를 해요. 걔는 아주 애가 이기적이고 아주 글러먹었다니까.
아, 세상에. 일단 외모부터가 너무 엘레강스하고 gorgeous한 것이 인성 엄마랑은 너무너무 다르네요. 말이 통해, 그쵸? 며느리 때문에 맘고생이 심하신가 봐.
걔 여기 나와서도 아주 싸가지 없게 굴죠. 아, 집에서 새는 바가지 들에 나온다고 안 셀까.
아우, 인성 할머니 정말 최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회의는 이쯤에서 끝내고 뒤풀이 어때요? 제가 쏠게요.
뒤풀이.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바람입니다. 헤어지는 남이 되어서 모른 척 하겠지만 좋아해요.
할머니 노래 너무너무 잘하시네.
아유, 우중충한 깜장 드레스하고는 영 딴판이시네.
음.
우리랑 딱 코드가 맞아.
음.
할머니, 캡이야, 캡.
아, 왜 기, 자꾸 걔하고 나하고 비교를 해니? 그리고 할머니가 뭐냐, 할머니가 얘.
그, 그럼 뭐라 불러요?
이사벨 언니라고 불러라.
언니.
이사벨 언니.
아, 그래, 뭐 그래 언니.
그래, 그거 좋다.
언니. 아, 아 기분 좋은데. 계산 계산. 짠! 왜 이러? 계산 부탁해요. 오케이.
어머, 얘, 얘 돈 잘 쓰고 시원시원한 게 아주 마음에 드네. 앞으로 친하게 지내야지.
혹시 인성 엄마가 싸가지 없이 굴면요, 저희 집으로 언제든지 오세요.
응.
제가 이 친정 엄마 다 생각하고 잘해드릴게요.
엄마 해봐.
엄마.
아이, 징그러 키가 큰 년이. <laughs> 언니라 그래야.
그럼 언니해, 엄마해. 엄, 언니?
어, 왜 그러니, 얘야. 젠, 젠, 젠. 젠틀맨이다. 젠틀맨이다.
아니 이사벨, 어디서 이렇게 술을 많이 먹고 온 거야?
아, 또 잔소리야, 이씨. 또 잔소리야. 잔소리 한 너, 너만 잘났니? 술 취해서 들었나? 나도 잘났다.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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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틀맨이다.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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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틀맨이다. <laughs>
아, 정신 좀 차려봐.
정신? 어야, 정신 있는 너, 너만 잘하냐. 정신없이 사는 나, 나도 잘났다. 젠젠젠 젠틀맨이다. 젠젠젠 젠틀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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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해. 이러고 돌아다니다가 카사노바한테 한 번 더 물려야 정신 차리지, 어? 어이구.
아니 왜 왕고문이 이렇게 왁담을 하세요? 악담을 해. 왜 이렇게 날 미워할까? 아유 콩 꼬투리만한 게 목소리는 커가지고 아유 땅꼬마가 왕고문이 꼬마는 게 무슨 왕고문이. 아유 쥐콩만한 게 내 배꼽 다 쓰면은 전철철.
매야?
아니, 야, 돈 나와. 빨리! 아.
외세치게 줄 서.
너 뭐야?
나 백이십 번이야.
너 정말 죽을래?
은행에 왔으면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서야지. 누군 시간이 남아 돌아서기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아, 이 자식아!